책상이 술래요. 그럼 우리 책상 다 가방이 술래야. 내가 술래야.
조용.
김
영상 찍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제가 술래입니다.
지금 영상 찍고 있다고 귀 안 들리니? 보자.
이 책이 술래야. 네.
보자. 분모가 두 배가 됐어요. 그럼 분자도 두 배가 되면은 크기는 똑같은 거예요.
네.
분모가 세 배가 됐어요. 그럼 분자도 세 배가 됐어요. 세 배가 됐어요. 여기 세 배 되고 여기도 세 배가 됐어요. 그럼 똑같은 거예요. 알겠죠?
네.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분모 분자가 두 배, 두 배, 세 배, 세 배 똑같은 거야. 두 배, 두 배, 세 배, 세 배 똑같이 해줘야 돼. 분모 분자를. 알겠니? 공평하게. 그러면 여기가 두 배가 됐죠. 여기도 두 배가 됐죠. 그러면 크기는 어때요?
다르죠.
똑같죠?
왜요?
모양이 똑같잖아.
뭐지?
같은 분수입니다. 잘 보세요. 왜 똑같은지 알려줍니다. 잘 보세요. 피자를 4분의 2조각을 먹었습니다. 피자를 2분의 1조각을 먹으면 똑같아, 안 똑같아?
아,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아.
네. 그림을 봐도 모르겠어요?
그림을 보면 알겠어요.
알겠죠? 그림을 보면 알겠죠? 그래서 분모가 두 배 되면 분자도 두 배 되면 똑같은 수이다. 알겠니?
네.
똑같은 수야. 알겠어요? 이거 똑같은 거야. 잘 봐야 정신 차려. 여기서 또 중요한데 약분통분 알겠니? 정신 차려. 그 다음 그리고 제대로 안 하면 집으로 그 수업 태도 부분이 문자로 가는 거 가고 나 너네랑 얘기 안 하고 엄마랑 얘기할 거야 그냥. 선생님도 화내고 싶지 않아 너네한테. 알겠지? 됐니? 그 다음 크기 같은 분수입니다. 두 배, 두 배를 했어요. 분모에 두 배 했어요. 그럼 분자는 몇 배 해야 되죠? 몇 배 해야 돼요?
두 배.
네. 분모 분자에 똑같이 두 배씩 합니다. 보세요. 자기 거 얼른 적고. 그 다음 여기는 세 배, 세 배, 네 배, 네 배. 요거. 이해 똑같이. 이해되니?
네.
두 배, 두 배, 세 배, 세 배, 네 배, 네 배. 똑같이 해줄 거야. 봐. 두 배, 두 배, 세 배, 세 배, 네 배, 네 배. 똑같이 해주는 거라고. 난 곱하기 2 곱하기 2, 두 배, 두 배, 세 배, 세 배, 네 배, 네 배. 4, 2, 8.
네.
적으세요.
네.
그 다음 똑같이 나누기 2, 나누기 2, 나누기 5, 나누기 5, 나누기 10, 나누기 10 똑같이 해주는 거예요.
그렇구나.
그러면 나누기 2 했으니까 나누기 2를 해줍니다. 나누기 몇을 했어요? 5를 했으니까 나누기 5를 해줍니다.
나누기 몇을 했죠? 나누기 10을 했죠. 그러면 나누기 10을 해줍니다. 알겠어요? 분모 분자에 똑같이 해주는 거예요. 앞에 똑같이 해주는 거예요.
너무 어려워서 이해가 안 돼요.
잘 보세요. 두 배 따라해. 몸송 동작. 두 배, 두 배, 세 배, 세 배, 네 배, 네 배. 그 다음 나누기 2, 나누기 2, 시작. 나누기 2, 나누기 2, 나누기 5, 나누기 5, 나누기 10, 나누기 10. 똑같이 하는 거라고. 똑같이 하는 분모 분자에 나누기 5, 나누기 3 안 돼. 알겠니?
네.
똑같이 해주면 된다고. 어려울 게 뭐 있어. 똑같이 해줍니다. 다 적었니?
네.
그럼 다음 보겠습니다. 분모를 갖다가 약분한다. 약이 나누다는 거야. 그래서 분수를 약분한다는 거는 분수를 나눈다. 즉 뭘로 나눠? 둘 다 나눠지는 수로 나눠야겠지. 분모 분자에.
네.
안 나눠지는 거로 나눌 순 없잖아. 잘 봐. 18분의 12를 약분하래. 잘 봐. 아, 좀 보려면 봐야. 그러면 잘 봐. 선생님, 저는요. 얘가 9로 나눠지니까요. 9를 나눌래요. 그럼 돼, 안 돼?
돼요.
왜 안 되냐면 12는 9로 안 나눠지잖아. 위, 아래가 다 나눠져야 된다고. 똑같은 수로. 알겠어?
네.
그러면 똑같이 나눠지는 게 뭐 있지?
6. 6.
그치? 3도 있고 6도 있고 2도 되지.
2도 8도 있고.
그러면 즉 12와 18에 뭘로 나눠지는 거야? 공약수로 나눠지는 거야. 둘 다 나눠지는 수. 알겠어?
2단원이랑 비슷해.
비슷하기 때문에 얘가 지금 같이 가는 거야. 분모 분자에 뭘로 나눠져? 공약수로 나누겠지. 나눠질 수 있는 수로 나누는 거야. 이거 봐야지 민준아. 안 보고 모른다 그러면 안 돼. 나눠지는 게 2로도 나눠지지. 위아래.
네.
뭘로 나눠? 3으로도 되지?
네.
6으로도 되지?
네.
그러니까 즉 12와 18의 공약수로 나눠진다. 알겠어요? 뭘로 나눠진다?
12와 18의 공약.
공약수로 나눠진다. 알겠죠? 공약수로 나눠진다. 그러면 공약수로 나누는데 가장 큰 약수로 약분을 했어. 예를 들어서 선생님 저는요 2로 안 나누고요 3으로 안 나누고 전 6으로 한 번에 나눌게요 해서 3분의 2가 됐지? 그러면 또 더 이상 나눠줘? 안 나눠줘? 얘는?
안 나눠줘요.
그런 게 기약분수다 그러는 거야. 잘 봐. 얘는 더 나눠지지 3으로 또.
네.
분모 분자에 3으로 나눠줘 안 나눠줘?
나눠줘요.
나누기 3 나누기 3 되지? 얘는 나누기 2 나누기 2가 되지?
네.
얘는 안 되지. 이런 걸 기약분수라고 한다. 알겠니?
기약분수는 분모 분자가 더 이상 나눠지는 게 없어. 즉 1밖에 안 나눠져. 분모 분자가 1밖에 안 나눠지지?
네.
그런 거를 무슨 분수라고 한다? 기약분수라고 한다. 알겠니? 기약분수로 한다. 기약분수. 다음 보겠습니다. 그러면 얘를 갖다가 기약분수로 나타내려면 가장 큰 수로 나누려면 몇으로 나누면 될까요? 28하고 20에 뭐야?
공약수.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최대 공약수가 몇이 나오지?
최대 공약수. 6, 8에 48. 아닌데? 어?
4. 그렇죠. 4로 나눠주면 4, 7에 28, 4, 5, 20.
어떻게 이렇게 계산을
7분의 5가 기약분수다. 알겠니? 7분의 5가 기약분수가 되는 거야. 알겠죠? 즉 분수는 똑같이 해야 돼. 몇 배, 몇 배 똑같아. 알겠어? 분모 분자를 똑같이 해주는 게 중요한 거야. 그게 크기 같은 분수야. 그 개념을 알아야 분수를 통분하고 약분할 줄을 알아요. 잘 보세요. 통분을 하려고 합니다. 통분은 분모를 맞춰주는 게 통분이에요. 그림 그만. 통분은 뭐라고? 분모를 맞춰 통일시켜주는 거야. 분모를 똑같이 맞춰주는 게 통분이에요. 분모를 똑같이 맞춰주는 게 통분이다. 알겠니? 그러면 분모를 어떻게 똑같이 맞춰줄 것이냐 이거야. 잘 봐. 잘 봐. 잘 봐. 이거 봐. 9분의 2랑 6분의 1을 똑같이 통분을 해야 돼. 통분! 통분. 즉 분모를 맞춰주는 거야. 봐. 9분의 2가 큰지 6분의 1이 큰지 나 비교하고 싶어. 누가 더 큰지. 그럼 분모가 다를 때는 비교가 돼, 안 돼?
안 돼요.
그러면 아래를 똑같이 맞춰주는 거야. 아래를 뭘로 맞춰주면 첫 번째는 분모의 곱으로 맞춰준 거야.
9.
9, 6에 54, 54로 맞춰주는 거야.
54.
둘 다 똑같이. 알겠어?
네.
분모의 곱. 첫 번째는 뭐라고? 분모의 곱. 곱으로. 그럼 얘 몇 배 됐어? 아래?
6배.
그럼 위에도 2, 6?
6배. 12.
몇 배 됐어?
6.
야, 이거 봐, 이거 봐. 몇 배 됐어?
9. 9.
몇 배 됐어요?
9.
그러니까 얘도 9배 했으니까 얘도 9배.
6배. 9배. 9배.
이해되니? 다시 6배, 6배, 9배, 9배.
6배.
똑같이 해서 분모를 맞춰주는 거야. 이해되니?
네.
이게 첫 번째야.
9배.
아, 여기 9를 해야 돼서 9배가 된 거야. 이해돼요? 얘가 얘라고.
아하.
봐봐.
뭔가 이상한데?
봐. 잘 봐. 요게 요거고 이게 이거라고.
네. 네.
이해돼요? 안 돼요, 이제?
돼요.
6배, 6배, 9배, 9배. 이해됐어?
네.
이해돼요?
네.
요건 됐어, 안 됐어? 이제?
됐어요.
이제 됐어, 얘는?
네.
얘가 6분의 1. 여기까지 됐지? 그 다음 두 번째 방법 설명하니까 잘 들으세요. 두 번째 방법은 선생님 그러면 분모가 너무 커지는데 조금 작게 할 수는 없을까요? 그치?
네.
두 번째는 분모를 뭘로 맞춰주냐면은 9하고 6을 맞춰줘야 되잖아. 잘 봐, 이거 제일 중요한 거야. 9하고 6을 맞춰줘야 되지?
네.
뭘로? 최소 공배수. 3, 3은 9, 3, 2, 6. 잘 보세요. 이거 봐. 중요한 거야. 3, 3은 9, 9, 2, 18로 맞춰주는 거야. 잘 보세요. 이제 시킬 거야. 얘가 세모고 얘가 동그라미. 잘 봐. 몇 배 됐어? 아래.
2배.
그러면 위에도 2배, 4.
2배.
아래 몇 배 됐어요?
3배.
위에 3배, 3.
3배.
뭔 말인지 알겠어? 분모의 최소 공배수로 맞춰주는 거가 매우 매우 중요해. 이게 통분이라는 거야. 분모를 똑같이 맞추는 게 뭐라고? 통분. 뭐라고?
통분.
분모를 똑같이 맞춰주면 통분. 뭘로 맞춰줘?
통분.
뭘로 맞춰줘? 분모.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로 맞춰주거나 분모의 곱으로 맞춰주거나 그거야. 알겠어? 그럼 선생님 어떤 걸로 맞춰요? 문제에서 주어집니다. 어떻게? 두 수의 최소 공배수를 공통 분모로 하세요. 적어져 있어? 안 적어져 있어?
적어져 있어요.
그러면 최소 공배수를 구해야겠지. 12하고 8하고 최소 공배수 구해볼까?
네.
몇이야?
4, 3, 12, 4, 2, 8.
그러면 4, 3, 12 곱하기 2는 24, 24. 맞췄어? 안 맞췄어?
맞췄어요.
그 다음 잘 보세요. 이거 시킬게. 몇 배 됐니? 민준이 몇 배 됐어? 아래 몇 배 됐어? 맞아, 그거.
2배?
그렇지. 그럼 위에도.
2배.
그러니까 10. 야니? 몇 배 됐어? 민준이 몇 배 됐어?
2배.
아니, 몇 배 됐어? 8, 응, 24.
모르겠어요.
8에 24.
3, 3, 3, 3.
8, 5, 24. 3배 됐지. 그럼 얘도.
3배.
그러면 3, 3은 9. 9.
9, 9.
이해되니? 그러니까 얘는 3배, 3배. 얘는 2배, 2배.
많이 어렵다.
알겠어요? 어떻게 이게 통분이야. 어렵지. 당연히 어렵지. 이거 하려고 2단원 했던 거야. 알겠어?
네.
아까 이거 약수 해가지고 약분하는 거 하려고 공약수로 약분하는 거 하려고 2단원 배운 거고 통분하려고 최소공배수 배운 거야. 알겠어?
네.
그래서 2단원하고 4단원이 세트인 거야. 이거 되게 중요한 거야. 알겠니?
뭔 말인지 알겠어요?
네.
이거 적어놨지? 이거 보면서 그 연산책을 해야 돼. 알겠니? 많이 못 내줘 선생님이. 그 다음 5번 보세요. 5번 세수를 비교해야 돼. 그러면 세수를 비교하기가 어렵잖아. 한 번 해도 되지만 숫자가 커지잖아. 그럼 분모가. 그러니까 얘는 둘씩 붙은 거야. 잘 봐. 어떻게 붙었냐면 잘 봐. 선생님 저는 얘하고 얘하고 배틀 붙었어. 누가 이긴지 보자. 3하고 9를 갖다가 아래를 9로 바꿨어. 잘 봐. 몇 배 몇 배야?
3배 3배.
3배? 3배니까 6. 한 배? 한 배니까 7. 여기까지. 이해돼 안 되냐고? 다시. 몇 배 됐어? 민준이? 아래 몇 배 됐어?
3배?
위에도.
3배?
아래. 한 배.
1배?
1배? 1배. 이해됐어? 그러면 누가 더 커? 9분의 7이 더 크지 9보다. 그러니까 오른쪽이 더 크네? 오른쪽이 더 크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 됐니?
네.
그 다음 이제 얘랑 얘랑 붙는 거야. 아래 몇 배 됐어?
8배.
8배 됐어. 위에도 7, 8에
56.
여기 아래 몇 배 됐어? 아래 몇 배 됐어? 9, 9배. 5, 9?
45.
누가 더 커? 왼쪽.
네.
그러면 얘가 더 크니까 얘랑 얘가 1등. 됐니?
네.
남은 애 이제 둘이서 이제 얘들아 배틀 뜬 거야. 얘네 둘이. 알겠어? 뜬 거야. 그러면 몇 배 됐어? 아래 몇 배 됐어? 태훈이?
8배.
그럼 위에도 8배.
8배.
2, 8에 16. 아래 몇 배 됐어?
3배요.
위에 3배.
3배.
그래서 왼쪽. 즉 3분의 2가 더 커. 그럼 1등이 누구야? 1등이 9분의 7. 9분의 7. 그 다음 3분의 2. 꼴찌가 8분의 5. 이렇게 되는 거야. 배틀. 이해돼요? 연습 계속 할 거야, 이번 주 내내. 이거 어려워. 통분하는 거. 이거 안 되면 5단원 또 못해. 5단원은 또 통분해가지고 더하는 거 나와. 여기가 제일 어려운 부분이야. 잘 들어. 여기 제일 많이 할 거야. 여기 요거 하려고 지금 그런 거 5단원 하기 위해서 여기까지 달려온 거야. 알겠니? 여기 5학년 1학기가 얼마나 중요한데. 못하면 이제 진짜 못하는 거야.
나락가서.
보자. 6번 적었니? 6번 보겠습니다. 6번. 그러면 선생님 25분의 10이라고 0.46의 크기를 비교하려고 그래요. 누가 더 큰지 비교하고 싶어요. 그랬어. 그러면 얘를 한쪽은 분수고 한쪽은 소수지. 보라니까 좀. 보면은 안 봐. 안 보고 모른다 그래 선생님 말을. 보고 모르는 게 아니고 아예 안 봐. 안 들어. 근데 어떻게 알겠어? 잘 봐. 아래 몇 배 됐어?
아래 2배.
4배 됐죠? 4배. 보세요. 아래 몇 배 됐어요? 25가 100으로.
4배. 아, 4배.
4배 됐지? 그럼 여기도 4배 해주세요. 됐나요?
네.
그 다음에 그럼 이 소수로 고치면 뭐야? 0.44지. 누가 더 커? 0.44가 커? 0.46이 커?
말고.
아, 잘해요.
그 다음 선생님 저는 분수로 고칠게요. 예, 몇 배 됐어? 아래 몇 배 됐어?
4배.
4배 됐으니까 여기도 4배.
4배.
얘는 46. 누가 더 커? 46이 더 크죠.
다음 페이지.
너네 센 연산책 피세요. 센 연산책. 왠 줄 알아? 숙제를 하기 위해서 못하는 건 선생님이 앞에서 몇 개 가르쳐주고 풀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그런 거야. 센 연산책 펴. 지금 알려주는 대로 몇 개 풀어야지 그 아래 거 풀어올 거 아니야. 너네가 못하는데. 그렇잖아. 모르잖아 지금. 모르는 거 괜찮아. 지금 처음 배워서 그런 거야. 괜찮아? 절대 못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처음 배워서 어려워서 그런 거야. 그치? 민준아 잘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민준아 난 할 수 있다 해봐.
난 할 수 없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태훈이도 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요. 잘 보세요. 70쪽 보세요. 70쪽. 70쪽 분수를 약분하려고 합니다.
2.
네모 안에 알맞는 수를 넣으시오. 그랬어. 네. 4, 9, 2. 나눠질 수 있는 수를 쓰는 거야. 거기에다 2. 그러면 선생님이 몇 번 해주냐면은 오른쪽에 7, 8번 하겠습니다. 72분의 45지. 72분의 45. 뭘로 나눠져?
벌써부터
센 연산 보겠어요. 센 연산에 70쪽에 7번.
그 1분이 2예요.
아니 7번 8번만 해줄게요 선생님이. 나머지 자기가 해봅니다. 7번 보세요. 72분의 45. 불러줘. 72분의 45. 그 아래는 8번은 뭐야?
75분의 50.
75분의 50. 얘를 나눠야 되잖아. 뭘로 나눠주는지 알려면 둘이 공약수를 구해야 되지?
네.
그러면 먼저 45하고 72를 이렇게 공약수를 구해. 그러면 9, 5, 45, 9, 8에 72. 봐. 그러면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지? 그럼 최대 공약수가 뭐야? 9지? 그럼 9가 뭐야? 9의 약수. 1, 3, 9가 나눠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1, 3, 9가 나눠지는 거야. 거기다가 써. 1, 3, 9가 나눠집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이거 나눠질 수 있는 거. 아, 얘 뭘로 나눠져? 얘 뭘로 나눠져? 얘 뭘로 나눠져요? 나눠질 수 있는 거 뭐 있죠? 위아래로 3으로 나누세요. 3, 1은 3, 3, 5, 15, 3, 2, 6, 3, 4, 12, 9로 나누세요. 9, 3으로 나눴지? 9로 나눠.
9로 나눠. 9, 8에 72, 9, 5, 45. 나눌 수 있어? 나눌 수 있어?
네. 네.
그럼 위에 아래로 똑같이 나눠진 수를 나누는 거라고. 빨리 여기다 써. 3하고 9로 나눈 거야. 3하고 9로 나눈 거야. 넌 여기 안 돼. 앞에 거 숙제를 해줄 거야. 3하고 9로 나누는 거야. 여기다 써본다. 1, 3, 9.
이게 뭐지?
1, 3, 9. 이해됐어? 넌 알겠어. 뭔 말인지?
음.
나 8번 보겠어. 75하고 50.
난 둘이다.
그러니까 뭘로 나눠져? 이거 뭘로 나눠져? 그럼 이거 뭘로 나눠져? 이 보세요. 이거 뭘로 나눠져요?
5.
그렇죠. 5로 나눠지죠. 그러면은 공약수가 5 나눠지지?
네.
그치?
네.
1은 무조건 나눠지는 거고. 이 보세요. 또 나눠지는 수. 또 뭐 있을까?
25.
그렇죠.
3.
25로 나눠지잖아.
3. 3.
알겠어? 25로도 한 번에 나눠지잖아. 그럼 5로 나누면 뭐야?
둘이다.
5, 1은 5, 5, 5, 25. 5, 1은 5, 10. 25로 나눠지면 이렇게 되는 거지.
1, 5.
적으세요. 적어. 그러니까 공약수로 나누는 거라고. 공약수로. 공약수로 나누는 거예요. 나눌 수 있겠어요? 나누는 수? 그러면 옆에 기약분수로 약분하래. 그러면 가장 큰 수를 약분하는 거야. 잘 봐봐. 선생님이 18번부터 해주면 18, 19, 20, 21, 22 여기 18번부터 불러주세요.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18번 뭐예요?
50분에 35.
어? 50분의
35. 나 그냥 죽을게.
35. 약분하세요. 뭘로 나눠져? 민준이 뭘로 나눠져?
모르겠어요.
뭘로 나눠져? 위아래로 나는 똑같은 수로.
5.
그렇지. 나누기 5 나누기 5 하면 뭐야 돼? 얘는 10분의 7.
선생님, 저 진짜 모르겠어요. 뭔지 모르겠어요.
적으세요. 10분의 7. 하도록 노력해야 돼. 머리 들고 머리 들고 들고 깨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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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하늘 나왔다. 일어나!
5로 나누세요.
나 왜?
조용. 5로 나누세요. 그 다음 19번.
아니와.
아니 5로 나누라니까. 5로 나눴어?
5에 7. 어? 뭐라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아니 5로 나누라고. 5로. 똑같은 수로 나눠야 된다고. 똑같은 수로 나눠야 된다고.
네. 5, 7에 3. 7, 30.
똑같은 수로 나눠야 된다고.
뭐야, 안 찍혔다.
똑같은 수로. 위아래 똑같은 수. 여기에요. 여기. 여기. 아니 5로 나누라고. 5를 쓰라는 게 아니라 5로 나눠서 5, 7. 5로 나누라는 거야. 얘도 너 왜 안 썼어? 10분의 7. 5로 나누라고. 그 다음에 19번은 뭐예요? 19번은 56분의 30.
56분의 30.
뭘로 나눠질까?
4, 4, 4. 4. 4.
8, 8, 8, 8,
4 돼요. 4.
더 큰 수.
4.
8.
8.
8로 나눠보자. 8, 4, 32, 8.
32, 8, 7에 50.
그렇지. 9단이 잘 돼야 돼. 약분을 잘 하려면.
아, 아.
알겠니? 7분의 4 빨리 쓰세요. 약분. 둘 다 나눠지는 수여야 되잖아. 그 다음에 20번은 뭐야? 불러줘.
45, 아, 60분의 45.
뭘로 나눌까?
5요.
더 큰 수가 있어.
9 아니 6.
더 큰 수가 있어. 더 큰 수가 있어.
5.
더 큰 수가 있어.
6.
선생님 어떻게 더 큰 수 한 번에 해요?
5.
5보다 더 큰 게 있다니까.
6 9 8.
5, 9, 45, 1, 5, 20. 15.
에?
15로 나눠줘.
하지 마.
뭔 말인지 알아? 그러니까 15로 약분을 하라는 거야. 그럼 뭐가 돼요?
하지 마, 하지 마.
다 4분의 3이 되는 거지. 이렇게 나눠버리라고. 그냥 안 되면 이렇게 선생님처럼 그냥 니은에서 나눠버려요. 니은에서 이렇게 나눠버려요.
네.
알겠어요?
네.
나눠. 그러면 나머지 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나눌 수 있지?
아니요.
나눌 수 있잖아. 똑같이 나누라고.
너무 어려워요.
그래가지고
이걸 숙제를 어떻게 해요?
나눠가지고 기약분수.
이걸 숙제를 어떻게 해? 숙제 절대 못하겠는데요?
원래는 앞에 해야지.
아싸. 나이스.
안 돼 있잖아. 지금 여기.
아, 해. 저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해서
이거 오답 고치기예요? 제 숙제는?
나머지 하고 가세요 그러면.
안 돼요. 니 얼굴 숙제.
그쵸? 70 숙제를 많이 내줄 수가 없을 것 같아.
아이.
지금 안 돼서 73까지만 두 장만 내줄게요.
아. 그럼 저는